어, 우리는 철근을 빼먹고 지은 아파트를 순살 아파트라 부릅니다. 최근 발표된 이재명 정부의 공급 대책이야말로 핵심이 빠진 순살 공급 대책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발표한 구칠 부동산 공급 대책은 그럴듯한 숫자와 구호로 포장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현실성 없는 정치적 쇼에 불과합니다. 정부는 이천삼십 년까지 수도권에 백삼십오만 가구를 공급하겠다고 했지만 구체적인 실행 계획은 빠져 있습니다. 철근이 빠진 건물이 위험한 것처럼 재원 조달과 실행 방안이 빠진 공급 대책은 허공의 말잔치에 지나지 않습니다. 특히 정부가 엘에이치에 직접 시행을 맡기겠다고 한 것은 매우 위험한 발상입니다. 이미 백육십조 원이 넘는 부채를 떠안은 엘에이치에게 모든 부담을 떠넘기고 나중에 성과가 없으면 엘에이치를 탓하는 것은 전형적인 분식회계 수법입니다. 이는 삼국지에서 조조가 군량이 부족해지자 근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군량 담당관의 목을 베어서 군심만 달래려고 했던 장면을 떠올리게 합니다. 국민 주거 문제를 미래에 떠넘길 희생양 찾기로 덮으려는 무책임한 태도입니다. 게다가 민간의 역할을 배제한 공공만능주의, 그리고 수도권의 쏠림에 따른 지방외면, 주민 반대와 인허가 지연, 그리고 십 년 뒤에나 공급이 시작되는 시간적 공백까지 겹쳐 이 대책은 당연한, 당면한 주택난 해결과는 거리가 멉니다. 그리고 정부조직법에 대해서 한마디 하겠습니다. 예고된 정부조직법 개정안에서 정부는 에너지 기능을 산업부에서 환경부로 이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규제 부처인 환경부에 에너지 정책을 맡기는 것은 산업을 규제의 틀에 가두는 위험한 실험입니다. 물과 기름을 섞을 수 없듯 이 둘을 뒤섞어 놓으면 공급과 투자가 뒷전으로 밀리고 규제만 강화될 것입니다. 원래 후진국적 발상은 에너지 공급에 인색합니다. 반면 선진국이 된다는 것은 저렴하고 안전한 에너지의 공급을 늘려 개인당 생산성의 극대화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후자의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환경론자에 있어서 에너지는 늘 다이어트와 같습니다. 건강하게 살을 빼자고 이야기하지만 막상 현실에서는 결국 굶어서 빼게 되어 있습니다. 애초에 친환경이면서 경제적인 에너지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환경부 관점에서는 어떤 형태의 발전소도 덜 짓고 어떤 형태의 에너지 확충도 반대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전력 공급은 줄고 요금은 오르며 산업 경쟁력은 급격히 약화됩니다. 독일은 이미 같은 길을 갔다가 실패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경제와 기후를 통합했지만 원전 폐기와 러시아 가스 의존으로 에너지 안보가 오히려 무너졌고 결국 이천이십오 년에 정책을 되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정부가 지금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려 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정책이 산업부와 환경부로 쪼개지면 원전, 재생에너지, 가스, 석유, 전력 정책이 뒤죽박죽이 되고 대외 통상협상에서도 교섭력이 약화될 것입니다. 결국 에너지 기능의 환경부 이관은 전력난과 요금 인상, 산업 경쟁력의 약화를 자초하는 위험한 정책입니다.